미국에 여러 개의 주가 있는데 제가 살고 있는 그 LA는 캘리포니아주에 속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캘리포니아가 한반도의 4배 정도 크기인데 LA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한 4-5시간 정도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자동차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하게 되죠. LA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남쪽으로 한 4-5시간 정도 내려가게 되면은 샌디에고가 나옵니다. LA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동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한 5시간 정도 가게 되면 이제 유명한 라스베가스가 나오죠. 라스베가스는 이제 네바다주, 주가 이제 다르게 돼요. 캘리포니아주가 굉장히 넓다는 얘기죠. 그래서 북쪽을 북가주라고 하고 중간 정도를 이제 중가주, 그 밑에가 이제 남가주인데 기후가 아주 특이합니다. 이 남가주 같은 경우는 그 여름에는 비가 안 오고 겨울에는 눈이 안 오는 걸로 이제 유명한데요. 미국의 이제 남쪽이나 동쪽 같은 경우, 뉴욕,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그 허리케인이 뭐 엄청납니다. 허리케인이라는 게 한국은 이제 태풍인데 미국 동부 남부는 이제 허리케인, 이제 중부는 토네이도. 이게 뭐 굉장히 그 위력이 이제 강한데 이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남가주는 여름에 그런 바람이 없고 이제 그 대신에 강풍이 불 때가 좀 있어요. 강풍. 여름에 이제 비가 오지 않고 겨울에 눈이 오지 않은 그런 특이한 지역인데 여러분들 한번 미국에 여행 오시면은 자유여행으로 한번 오셔가지고 자동차를 한번 렌트하시고 자동차 렌트하셔서 한번 이 캘리포니아 그 도로를 한번 마음껏, 여기 자동차의 도시인데 자동차 도로를 한번 마음껏 달려보는 그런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샌프란시스코 남쪽으로 가면은 로스 알토 힐이라고 하는 그런 타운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로스 알토 힐이라는 데가 그 꽃들이 많이 피는 그 꽃마을인데 일종의 꽃마을. 그래서 이 아주 아름다운 꽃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이 도시에 요한이라고 하는 우편 배달부가 하나 있었습니다. 요한은 이 마을에서 늘 똑같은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우편물을 배달했습니다. 편지 왔어요, 소포 왔어요 이런 말을 하면서 똑같은 길을 늘 왕복하는 이 쳇바퀴처럼 순환되는 삶을 15년이나 살았습니다. 15년 동안을 아주 열심히 성실히 인생을 살았는데 이제 중년기가 되면서 인생에 대해서 또 직업에 대해서 회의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요한이 담당했던 이 우편 배달 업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고 단조로우니까 싫증이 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처럼 똑같은 거리를 다니면서 똑같은 일을 하면서 밤낮 없이 편지 왔어요, 소포 왔어요를 외쳐야 하나. 이 일을 계속해야 할까? 다른 일로 바꿔버려야 될까? 그렇다면 무슨 일을 해야 되지? 하면서 그는 요한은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일을 계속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하나님께 그 일이 너무나 지겹고 지루한데 어떻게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일을 계속하면서 보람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하던 요한은 어느 날 좋은 생각이 떠오른 듯 무릎을 탁 하니 쳤습니다. 그래, 그래 맞아. 그거 참 좋은 방법이로구나. 자, 이제부터 다르게 살아보자. 요한은 여전히 똑같은 직업을 가지고 똑같은 거리를 똑같은 자전거를 타면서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것이 하나 있었어요. 요한은 기도한 후에 우체부 가방 안에 꽃씨를 넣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집마다 계속해서 꽃씨를 뿌렸습니다. 어떤 꽃씨는 죽기도 했지만 어떤 꽃씨는 세월이 지나면서 그가 지나가는 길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요한이 지나가는 거리는 꽃의 거리가 되고 그가 다닌 마을은 꽃마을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오늘의 이 시점에서 지금이야말로 오늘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희망의 꽃씨를 뿌려야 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앞으로 코로나19가 사라지려면은 1년, 2년 뭐 앞으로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어떻게 지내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방콕하면서 방에 콕 들어박혀서 안전하게 지내는 것만 생각을 하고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지내자, 뭐 어떤 생각을 각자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우리가 희망의 꽃씨를 뿌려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거리에 아름다운 꽃씨를 뿌리며 이 소중한 시간을 지내야 되겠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기도할 때마다 희망의 기도를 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거리에 아름다운 꽃씨를 뿌리면 우리가 지나가는 거리는 꽃의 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인생의 터전은 꽃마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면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또 내가 속한 사회는 희망의 사회, 복음의 사회가 될 것입니다. 세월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제대로 살아야 됩니다. 제대로 사는 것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혜롭게 인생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